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셋째 날 6월 22일 화요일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새 언약과 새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말씀 나누기 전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에게 새 언약과 새 마음이라는 귀한 제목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 말씀 앞으로 오게 하시고 또 우리의 심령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의 기초가 된 새 언약에 기초한 또 새 심령을 오늘 우리가 부여받게 하시고 또 그 마음밭을 가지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 이웃을 많이 사랑할 수 있도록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예, 본문의 말씀 봉독합니다. 본문의 말씀은 에베소서 3장 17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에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능력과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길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번 기를 우리가 통해서 보는 것처럼 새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마음에 새 법을 두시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분의 여호와의 귀한 말씀이 그 법이 우리 안에 새겨질 때, 하나님의 율법이 우리 안에 각인되어질 때 나타나는 현상이 무엇일까요? 가장 첫 번째, 바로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심령들이 변화하는 경험을 얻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말씀 안에는 율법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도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와 그분의 율법은 매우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율법이 우리 안에 계시고 또 그 안에 그리스도께서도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또 다른 언약의 위대한 축복 중에 하나인 바로 새 마음을 얻게 되는 것이죠. 이 새 마음이 무엇일까요? 변화된 품성입니다. 이것이야말로 구원의 사본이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새 언약과 함께 우리가 받는 참으로 놀라운 하나의 선물, 바로 그것은 새 마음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것은 모든 사람들이 공이 그 마음속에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의 마음속에 그들이 있는 참으로 하나님과의 깊이 가까운 교제를 통하여 얻게 되는 놀라운 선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그랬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에 좌정하실 수 있도록 하는 것은 무엇이라고요? 믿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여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믿음은 하나님과 그분의 약속을 확고히 그리고 신뢰하게 하는 그런 참으로 귀하고 놀라운 우리 생애의 원칙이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바로 그것이 우리 안에 계시게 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계시게 하옵시고 라고 하는 것은 우리 안에 거하시도록, 그리고 우리의 마음의 집에, 영혼의 집에 계시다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신다라고 하는 것은 마음 가운데 자리 잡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원의 개념이 이 강건함의 개념에 첨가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는 가끔 오시는 손님이 아니라 심령에 매번 계심으로, 거하심으로, 내주하고 계심으로 우리의 마음에 변화를 일으키고 마음의 순결함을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 주시는 그런 분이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너희가 사랑 가운데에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헬라어 본문에는 이 구절을 강조하는 위치에 맨 앞에 두었죠. 그래서 바로 이 구절을 17절 상단에 연결해서 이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자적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사랑 안에 있는 너희 마음이, 사랑 안에 있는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라고 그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혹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라고 하는 방법으로 읽을 수도 있겠지요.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에 연결해서 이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뿌리가 박히는 사랑은 영혼의 깊은 토양 깊숙이 내려가서 마음의 모든 능력을 활용하게 되는 반면에 터가 굳어지는 사랑은 모든 관계가 이루어진 견고한 기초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랑에 반대하는 그 어떠한 논증도 존재하지 않게 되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그것은 사랑보다 위대한 것이 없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결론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13장에는 사랑을 끊임없이 강조하게 되지요. 모든 일의 근본은 사랑이어야 된다라고 강조합니다. 그래서 사랑은 내재하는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시는 경험을 통해서 직접 그 마음에서 용솟음쳐서 나오게 되는 것이지요. 이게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인간 그리고 인간과 동료 인간들 사이에 온전한 연합의 뿌리와 터가 자리 잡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별도의 그 이미지는 바울과 다른 성경 기자들이 자주 사용하는 패턴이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요지를 강화하고 또 강조하기 위해서 자주 서로 다른 은유들을 결합시켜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18절에 보면은요, 모든 성도들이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랬습니다. 모든 성도들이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야 된다 그랬습니다. 개개인의 심령에서만 이루어지는 어떤 영적인 교류도 있지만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서 이루어지는 또 다른 일들도 있는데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는 것이 그중 하나입니다. 그것은 신자들을 한데 묶어주는 공동 소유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식에 넘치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넘쳐라, 자라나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바로 인류의 지식을 넘어서는 것인데 바로 이것은 그 사랑이 무한하지만 값없이 주어지고 결코 다함이 없고 언제나 이해할 새로운 분야를 제시해 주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것은 우리의 사랑이 성장하는 경험의 원천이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반드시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끊임없이 자라가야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충분하게 경험하는 가운데 발전하는 삶의 능력을 손끝으로 만지는 데 불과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그리스도의 사랑 가운데 거하라고 이야기하지요. 그리스도를 향한 우리의 사랑이 아니라 우리를 향하신 그분의 사랑을 사실은 언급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바로 이 위대한 그분을 알아가는 이 사랑, 우리가 든든하게 뿌리가 박히고 또 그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삶 안에서 거하게 되는 그런 모든 삶의 중심의 근간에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랑 때문에 바로 우리의 새 마음에서 그 참으로 귀한 놀라운 것들을 더더욱 많은 것들을 얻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사랑의 결과물, 바로 그것은 무엇일까요? 우리의 삶이 바뀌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번 신앙한다고 하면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지 않으면 그것은 결과가 없고 열매가 없는 그리스도인의 삶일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랑의 결과로 우리의 삶이 바뀌어져 가고 우리의 마음도 변화되어져 가고 마침내는 우리는 새로운 사상과 새로운 욕망과 새로운 목표를 가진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가 반응할 때 그분께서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서 우리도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우리가 하나님의 충만하신 것으로 충만하게 되는 방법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오늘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다는 것이지요. 요한일서 4장 16절에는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느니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새 언약과 새 마음을 통하여 오늘 우리가 얻는 것 바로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진실한 사랑을 깨닫는 것인데, 그 사랑의 결과물로 인하여 우리는 무엇을 하게 되는가? 바로 그것은 새롭게 변화된 품성을 얻게 됩니다. 바로 그 품성을 가지고 무엇을 하겠습니까? 주의 귀하신 복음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것, 나의 변화된 삶, 나의 변화된 언어의 삶, 그리고 나의 변화된 모든 삶의 기질들이 변화됨으로 그들이 먼저 깨닫고 그들이 바로 정말 변화된 그 사람처럼 같은 삶을 살고 싶은 마음에 그리스도를 믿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바로 전도의 문이 열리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귀한 복음을 우리의 손에 맡기셨습니다. 천사들을 통하여 일을 하면 순식간에 모든 것을 일순간에 마칠 수 있겠지만, 그러나 그렇게 되면 우리가 더 많이 변화될 수 있는 기회를 우리가 얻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 선교의 사역을 그저 능력 없고 아무것도 가진 어떤 정말 신앙에 밑천이 없는 우리들을 선택하셔서 전도의 사역을 하게 하신 것은 바로 변화의 현장에 새 마음을 얻을 수 있는 현장으로 우리를 가도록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섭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영감의 교훈에는 시대소망 324페이지 말씀을 인용하고 있는데요. 그리스도께서 굴복할 때 주시는 새 마음. 사람이 그리스도께 굴복할 때에 새로운 능력이 새 마음을 점령한다. 사람이 스스로는 성취할 수 없는 변화가 일어난다. 인간의 본성에 초자연적인 요소를 가져다 주는 것은 초자연적인 역사이다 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 무엇을 얻습니까?
새 언약의 삶을 사는 사람들은 새 마음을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동료 인간들을 깊이 사랑하는 충만한 사랑의 사람들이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새 언약의 힘입니다. 그리고 새 언약과 동시에 바로 그 마음속에 새 언약을 받아들이면 바로 새 마음을 얻게 되는 것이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 따라서 오늘 정말 새 언약을 통하여 새로운 마음밭을 오늘 일구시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또 그러므로 변화된 나의 삶이 우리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끼치게 하므로 그들 역시도 나의 삶을 보면서 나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을 함께 믿으며 구원의 대열에 동참하기로 새로운 결심들이 많이 일어나게 하시는 그 매개체가 오늘 모든 성도들 각자가 되게 하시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